네, 안녕하세요. 벌써 또 한 주가 됐네요. 저녁 식사들은 좀 하셨는가요? 요즘 비가 아주 많이 와서 모두들 걱정이 많죠. 근데 뭐 하늘서 그러는 걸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는 없겠죠. 그냥 하루하루 하다 보면은 사람 사는 게 그 모습 아닐까. 그냥 오늘 열심히 사는 게 사람 사는 모습인가, 그런 생각을 좀 요즘 많이 해봐요. 오늘 강의 주제는 사혈 도중에 피부 가려움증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고 이 강의 주제로 삼으려고 그러는데요. 사람마다 전부 다 사혈 중에 그 일어나는 현상들이 조금씩 다른데요. 전체적으로 그동안에 이렇게 경험으로 보면 한 10% 정도가 사혈 부위나 아니면 사혈 후에 가려움증이 일어나는 사람들이 한 10% 정도는 있어요. 근데 이제 simcheon 이 생리학의 특징은 어떤 이렇게 어느 것도 원인 없는 결과는 없다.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짚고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려움증 하나, 이것도 이제 제가 비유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아토피 환자가 집먼지 찐득이가 아니면 먼지가 원인이 돼서 가려움증이 나요. 근데 가려움증이 있는데 이것이 너무 성가시러니까 아무리 치료해도 안 되니까 산속에 들어가서 살다 보니까 그 가려움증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집먼지 찐득이나 어떤 그 공해 물질이 없어서 그 가려움증이 없어졌으니까 그게 원인 물질이다. 집먼지 찐득이나 먼지가 원인 물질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생리학으로 접근하면 그렇게 접근하지 않아요. 우리가 한 집에 있으면 모든 사람이 집먼지 찐득이나 아니면 먼지든지 같이 마시는데 왜 유독 한 사람만 알레르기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래서 같은 조건이라면 상대가 괜찮다면 나도 괜찮아야 된다. 이렇게 접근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혈 중에 가려움증이나 아토피 환자들이 어떤 집먼지 진드기나 이런 먼지 같은 데서 예민하고 콧물을 흘리고 또 가려움증이 심하고 이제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근본 원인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결국은 그게 과민 반응인데요. 과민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뭐냐고 하면은 우리 인체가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이게 떨어져 버리면은 혈액 속에 산도가 올라갑니다. 제가 늘 강의 중에 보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요산, 약산 수치가 올라가고 간 기능이 떨어지면 중산, 탄닌산 수치가 올라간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이제 산도가 올라가면 이 산의 산화작용이 피부를 녹이려고 하는 그 기능이 세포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래 이럴 때는 우리가 사혈침으로 찌르고 부항기 캡을 이렇게 당기면 그 스트레스가 더 심해지겠죠. 생사를 찌르면. 그러면 10사람 중에 9명은 같은 조건으로 같은 침으로 같은 침으로 찌르고 부항캡으로 당겨도 거기가 가려움증이 일어나지 않는데 한 10% 정도만 일어나면 이 10%가 어떤 사람이냐 이걸 따지거든요. 이제 그래 여기에 접근하면 그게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망가진 정도에 따라서 그 가려움증에 차이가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실전에 들어가면 이제 신장과 간하면 혈점이 어디예요? 8번이죠. 8번을 빼서 솜이 빨아들이는 피가 한 10%, 20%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그 가려움증이 없어질 겁니다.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경우는 있어요. 우리가 한 몸이라고 해도 혈관이 많이 막혀서 피해 유속이 느린 데가 있고 혈관이 적게 막힌 데는 피해 유속이 빠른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피해 유속이 느린 쪽에는 한 몸이라도 산도가 높은데 부분적으로 약간 가려움증이 이렇게 특정 부위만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결국은 이렇게 진단했으면 어때요? 8번을 빼고 그 가려움증이 일어나는 데를 오히려 어혈을 확 빼내서 피해 유속이 빠르게 해서 산도가 떨어지면은 가려움증은 자동적으로 없어지죠. 그래서 사혈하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사혈 부위가 노란 빛이 이렇게 진하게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검푸른 빛이 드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을 보면 수포가 빨리 생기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게 결국은 뭐냐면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떨어진 게 30% 떨어졌느냐, 40% 떨어졌느냐, 50% 떨어졌느냐, 또 이거 플러스 내 몸 중에서 피해 유속이 가장 느려서 같은 산도라해도 피해 유속이 가장 느려서 산도가 높은 곳에서 그런 증세들이 더 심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진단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 진단 속에 치료 방법은 이미 나와 있죠. 8번을 빼면은 신장과 간이 회복되면 어떨까요? 흐르는 피 전체가 산도가 떨어지고 피가 맑아지면은 가려움증이 피가 도는 데까지는 전체적으로 없어질 수가 있고요. 또 부분적으로 피의 유속이 느려서 산도가 높은 곳은 그 부위에 어혈을 빼내서 피의 유속을 빠르게 해주면 결국에는 가려움증은 다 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피부에 이렇게 노란 빛이 도는 거는 이제 산으로 말하면 한 약산 정도 물집이 생기고, 푸르게 생기는 거는 중산 정도, 물집이 많이 생기면 그게 이제 강산 정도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약산이든 중산이든 강산이든 8번과 환부를 빼서 솜이 빨아들이는 피가 10% 20% 정도 되면은 가려움증은 사라집니다. 좀 이해가 됐나요? 그래 이제 우리 몸에 어떤 질병을 일으키는 모든 그 원인 물질들이 결국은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산이더라고요. 이 산의 그 산화작용이 피부를 그 녹이려고 하는 자극이 약할 때는 가려움증, 또 피부를 완전히 녹여버리면 그게 산통이라고 해서 아주 이렇게 따끔따끔한, 심하면은 전기로 지지는 이런 통증들이 오는데, 결국은 이게 산의 강도 차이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산은 저는 심천생리학에서는 그냥 이렇게 분류하거든요. 산의 그 종류를 분류하려고 하면 1000가지도 10,000가지도 분류할 수 있는데, 그거 뭐 분류해가지고 이름 정하고 수치 다 정해봐야 결국 치료할 때 뭔 도움이 되거든요. 이래서 그 생리 이치로만 그냥 3등분으로 나눠서요. 약산, 중산, 강산. 그리고 약산은 혈액 속의 산소를 고갈시키는 역할을 하고, 중산은 혈액 속의 지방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하고, 강산은 녹이고 응고시키는 일을 동시에 하는데, 혈질이 강산성화될수록 우리가 난치병이 발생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몸의 부위도 혈관이 처음 막혀서 피가 막 못 돌 때는 약산이다. 피가 못 돈 시간이 오래될수록 산도는 갈수록 높아지겠죠. 그래서 강산이 되면은 그게 암이 되고 물집이 생기고 녹고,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난치병이라고 하는 대부분의 그 질병들이 결국은 강산이 원인 물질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웬만큼 이렇게 가려움증이 오고 해도 병이 그러니까 완전히 곪을 대로 곪아서 나타나야 현대의학은 무슨 병이라고 진단하지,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진단이 안 나오거든요. 그게 오늘은 제가 시간이 좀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제가 이제 학술대회에 나가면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현대의학에서는 MRI 사진 찍어보고 혈액 검사를 하면 모든 게 다 진단이 정확하게 나올 줄 아는데 꿈 깨시오, 그런 얘기를 내가 가끔 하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하면은, 한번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혈관이 막혀서 피가 못 도는 곳은 <coughs> 산도가 높은 곳이고, 피가 혈관이 막히지 않아서 피의 유속이 빠른 데는 산도가 낮은 곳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병이든지 혈관이 막혀서 피가 못 돈 시간이 오래될수록 약산, 중산, 강산하고 이렇게 산도가 높아지고, 산의 강도에 따라서 응고물질도 달라지고 병명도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뭐를 읽어내야 되냐고 하면, 우리가 피검사를 하면 어떤 병이 온, 예를 들어서 암으로 제가 비유법을 들어볼게요. 우리가 특정 부위에 암이 생겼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진단을 해야 되냐고 하면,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으로 생긴 어혈이 내 인체 중에서 가장 오래전에 막힌 거, 시간이 오래된 데가 혈질이 강산성화되면 그곳에서 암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자, 이거를, 근데 산의 강도가 논문에 보면 8이 암이고 7이 담석, 6이 섬유종, 5가 비지종, 4가 물혹. 그래서 4, 5, 6, 7, 8 해갖고 물혹, 비지종, 섬유종, 담석, 암, 산에 이렇게 높이에 따라서 이렇게 발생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공통점이 뭐예요? 혈관이 막힌 곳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하면은 암이 생겼거나 혹이 생긴 데를 피를 빼서 검사를 해요? 아니면 흐르는 정맥에서 피를 빼서 검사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비유법으로 들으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흐르는 물을 검사해서 고인물의 성분 수치가 나오겠느냐? 고인물의 그 수치가 흐르는 피에서 나올 정도 되면 이미 병이 악화될 대로 악화된 다음에 나타나지, 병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절대 나타날 수가 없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신장과 간이 피를 영화하는 기능이 40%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40% 떨어지고 어떤 사람은 50%, 60% 이렇게 떨어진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이런 사람 중에서 혈관이 많이 막힌 곳과 적게 막힌 곳은 부분적으로 산도가 전부 달라요. 근데 흐르는 피를 빼가지고 검사해서 그 혈관이 막혀서 피가 못 도는 쪽에 그 산의 강도를 측정할 수 있겠느냐. 제가 이거를 반론으로 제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흐르는 피에서 수치가 나올 정도 되면 이미 병은 악화될 대로 악화된 다음에 나타나지, 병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절대 진단이 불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설명하는 게, 우리가 MRI 사진을 찍으면은 모든 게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게 병이 이제 제 말뜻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무조건 비방하는 게 아니에요.
그 원리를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는데 진단해보면 정상이니까 두고 봅시다, 두고 봅시다 하면 어때요? 혈관이 막힌 시간이 자꾸 지나고 지나면 산도가 자꾸 높아져서 큰 병이 와서 악화가 돼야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암입니다, 섬유종입니다, 담석입니다, 수술합시다, 어쩌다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걸 우리가 이제 정리하려고 그러면 MRI 사진을 찍어서 비정상 조직이 나오려고 하면은 그 원리가 뭘까, MRI의 원리가 뭘까 하고 떠올려 보면 돼요. 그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MRI 사진 찍기 전에는 조영제라고 하는 주사 맞죠? 그 조영제가 뭐냐고 하면은 야광 반사물질입니다. 이 야광 그 조영제를 혈관에다가 이렇게 딱 투입을 하면은 피와 섞여서 야광 반사물질이 이렇게 전신에 돌겠죠. 그러면 엑스레이에 그 강한 빛을 투과하면 그 반사물질이 나와서 비정상 조직이나 아니면 기형적 혈관이 나타나는 걸 보고 이게 무슨 병이다 하고서는 예측을 하는 시스템이 우리가 현대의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이 속에서 어떤 함정이 있느냐고 하면은 혈관이 막혀서 피가 돌지 못하는 곳은 조영제 성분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혈관이 막혀도 조영제 성분이 안 들어간 데는 사진을 찍으면 어떻게 나올까요? 거기는 아무것도 없는 걸로 나타나겠죠. 그러면 이게 언제쯤 나타나느냐? 혈관이 막힌 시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산도가 자꾸 올라가겠죠. 그래서 혈질이 강산성화되면 주변 조직을 녹여버립니다. 그럼 기형적 혈관이 만들어져요. 이때 돼야 MRI 사진상의 그 비정상 조직들이 사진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 말은 뭐냐면 혈관이 조금 막혀서 피가 막 못 돌아서 병이 출발될 때는 진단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혈관이 막힌 시간이 길어져서 약산, 중산, 강산하고 산도가 높아져서 강산의 산화작용이 비정상적으로 세포 분열을 빨리 하게 한다든가, 강산의 산화작용이 철분 석회질 칼슘을 응고시킨다든가, 어떤 화학 반응이 나라져서 아니면 혈관 자리가 녹아서 기형적 혈관이 나타난다든가, 이런 게 비정상 조직들이 나타나려고 하면 혈관이 막힌 시간이 오래 지속돼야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이미 병이 악화될 대로 악화된 다음에 우리가 진단을 할 수 있지, 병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기존의 학문 가지고는 진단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다른 각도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머리가 되게 아파요. 근데 병원에 가서 아무리 사진을 찍어봐도 사진상에 아무 전혀 증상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머리가 아픈 사람이 의외로 많거든요. 그러면 MRI 사진상에 병원 의사들이 진단한 것이 정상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정상일까요? 정상이면 머리가 안 아파야죠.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병원에서 정상이라고 하면 머리가 안 아파야 정상인 거지, 아픈데 사진상에 진단상에 이상이 없다고 해서 정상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러면 simcheon 생리학에서 보면 어때요? 두통은 뇌 속에 산소 부족이 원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러면 산소는 혈액을 통해서만 공급이 돼요. 근데 혈액은 혈관이 열려 있는 만큼만 돌거든요. 그럼 뇌혈관이 예를 들어 가지고 30%가 막히면 30%의 생혈 공급량이 줄어들면 30%의 산소 공급 능력이 떨어지고, 40%면 40% 공급 능력이 떨어지고, 50%면 50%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인체의 말초 모세혈관이 50% 정도 막혀서는 아무 증세가 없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머리가 아플 때 실제적으로 말초 모세혈관이 몇 프로 정도나 막혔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제 이론대로 하면 적어도 60% 이상이 막혀야 두통이 옵니다. 그러면 60%가 막혔을 때 MRI 사진을 찍어서 과연 뇌혈관이 막힌 게 사진상으로 나타날 거냐? 제 이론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왜 안 나타나느냐? 그 조영제라고 하는 게 말초 모세혈관이 막혀서 피가 돌지 못하는 곳은 조영제 성분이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진을 찍으면 초기에 막혔을 때는 두통만 올 적에는 아무 증세가 없이 나타나니까 당신은 정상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내 이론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실험해보면 간단하죠. 두통이 아주 10년이 됐던 20년이 됐던 30년이 됐던 1번 9번 빼보세요. 아마 100명을 빼면은 적어도 99명은 완치될 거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혈한 거는 뭐예요? 말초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을 빼서 피해 유속을 빠르게 해준 것뿐이죠. 그럼 피해 유속이 빠르면 혈액 공급량이 늘어난 만큼 산소 공급량이 늘어나면은 두통은 사라지는 것이 당연한 결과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많은 공부를 이렇게 해보니까 현대의학에서는 생리이치와 화학 반응의 이치의 그 진단 시각 자체가 없어요. 그냥 눈으로 보이는 거, MRI 사진을 찍어서 우리가 눈으로 봐야 거기서부터 공부를 해들어갈 수밖에 없고, 피검사를 해서 정상인과 어떤 다른 성분이 나와야만 이게 무슨 병이고 뭐를 이렇게 처방이 나온다. 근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도달한 결론은 뭐냐 하면, 우리가 성분학적으로 비정상 물질이 잡혔다. 이거는 산의 원인 작용에, 산의 화학 반응이 원인 제공을 한 결과물이지 그게 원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모든 치료 방법들이 병의 근본 원인은 그대로 두고 결과에 효능이 있는 방법만 하니까, 제가 30년 전에 이미 현대의학이나 동양의학이나 지금 패턴대로 진단하고 치료 방법을 찾는다고 하면 전 국민이 환자가 될 수밖에 없고 갈수록 약의 숫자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거의 확언을 해놔버렸죠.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고정관념을 좀 버리고 우리 인체를 새로운 각도에서 좀 진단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가려움증, 이것도 가려움증의 근본 원인은 산의 산화작용인 세포를 녹이려고 하는 자극이 약하게 할 때 이게 물집이 생기든가 아니면 가려움증이 유발된다. 이렇게 진단하면은 고인물은 흐르게 하면 맑아지듯이 피가 정체돼서 돌지 못해서 산도가 높았다면은 그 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을 빼서 피의 유속을 빠르게 해줘야 되고, 다시 재발을 막게 하려고 하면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시켜서 새로운 어혈을 못 만들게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토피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아토피 환자 가면 갈수록 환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또 아토피 환자들이 알레르기 비염까지 있으면은 실제 참 생활하기 삶의 질이 엄청 떨어지죠. 근데 과연 우리가 현대의학이 바라보듯이 우리에게 아토피나 알레르기 비염이 치료가 그렇게 어려운 걸까 하고 생각해 본다고 하면 제가 보면 참 자다가도 웃음 나올 일이죠. 알레르기 비염 8번하고 47번 빼보고 아토피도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사람마다 이제 차이가 좀 나요. 예를 들어 가지고 그냥 초기 아토피, 이게 피부가 깨끗한 상태에서 가려움증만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신장 기능만 떨어진 상태에서 아토피가 온 사람이고요. 피부에 이제 여드름이나 뽀드락지 같은 게 많이 나면서 아토피가 오는 사람들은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아토피가 온 거고요. 또 물집이 생겨서 긁으면 그가 굵은 이게 뒤꿈치 굳은 살처럼 수면세포가 누적되게 이게 각질이 생기면서 오는 아토피는 소장, 신장, 간장 세 장기의 기능이 떨어져서 오는 아토피예요. 근데 이렇게 진단하고 요법을 내리면 여러분들이 simcheon 생리학을 배우면 어때요? 피부에 각질이 있다고 하면은 소장 기능이라고 하면 2번, 3번 빼주면 그 각질이 없어져야 되고, 여드름이나 피부 반점 아니면 말초 모세혈관이 팽창돼서 이렇게 뿔굴뿔굴 다니 나타난 거는 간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이 겹친 아토피다. 이렇게 하면은 그거 역시 8번이고, 이런 증상가 없이 피부는 깨끗한 상태에서 가려움증이 유발된다고 하면은 신장이에요. 그 역시도 8번이거든요. 그러면 2, 3, 6, 8번 기본 사혈을 해주면 웬만한 아토피는 치료가 안 되면 잘못된 거죠. 근데 이제 막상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들을 때는 이제 그럴듯해요. 이게 잘 나을 것 같고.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혈관이 막힌 시간이 오래될수록 어혈이 딱딱하게 굳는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산도가 높을수록 수포가 생기고 어혈이 딱딱해지고, 그래서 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도 단순 어혈이 있고 섬유질화된 어혈이 있고 담석화된 어혈이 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시간이 나면 단순 어혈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섬유질화된 어혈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담석화된 어혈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이런 걸 설명할 수 있는데, 그냥 이런 거를 다 무시하고 어혈이 딱딱하면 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어혈이 묽어서 잘 나오면 빼는데 시간이 많이 단축될 거예요. 그렇지만 2, 3, 6, 8번을 빼서 이후에 어떻게든 빼서 솜이 빨아들이는 피가 50% 나올 때까지만 빼준다고 하면 적어도 아토피 환자들 아마 95%는 완치가 가능할 거래요. 그럼 95%가 완치가 가능하면은 제 이론은 그렇거든요. 한번 치료가 되면은 적어도 10년, 20년은 같은 병이 재발하면 안 돼요. 그러면 10년, 20병이 재발하면 안 된다. 이 말의 의미는 또 뭘까요? 여러분들 생각하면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힘들게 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을 뺐는데 새로운 어혈이 거기를 또 막아버리면 피가 또 못 돌면 못 도는 짓으로 산도가 또 높아지면 그 산의 화학 반응이 또 다른 병을 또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으로 어혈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8번을 빼서 신장과 간을 회복시켜서 새로운 어혈을 만들어지는 것을 상당히 완화시켜버리면은 한번 뚫어놓은 데가 적어도 10년, 20년은 다시 막히는 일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아토피에 대해서도 내가 요점 정리를 간략하게 이렇게 요약을 해드리면은, 요즘 이제 어린 아이들 아토피 하면 어린 아이들은 사혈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강산해독제 한 50알에서 70알 정도 하루 한 서너 번 먹이고 5세, 7세 이렇게 미만 아이들은 6번, 7번, 8번 아침 저녁으로 10분씩만 마사지 해보세요. 가려움증 없어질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 하다 보면 이 똑같은 방법으로요. 강산해독제를 한 50알에서 70알 정도를 먹이고 6번, 7번, 8번을 아침 저녁으로 10분씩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아토피가 없어질 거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럼 이게 아토피만 없어질 거냐? 소아 당뇨, 소아 백혈병, 소아 신부전, 소아 아토피, 동시에 원인에 들어가면 전부 다 이게 산이 주범이기 때문에 병명은 달라도 치료 방법은 같은 방법으로 해도 치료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해놓고 여아는 5세 이상, 남아는 7세 이상 되면 어때요? 8번 사혈해주면은 재발 안 하겠죠. 그래서 제 이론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임상을 해보면은 더 아마 그 효능에 대해서는 탐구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리이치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의술에 대해서 생리이치가 없다고 하면은 눈뜬 장님이나 마찬가지예요. 제가 자주 하는 말로 두통이나 생리통, 요실금, 치질, 두통, 지금까지 한 35년 동안 이 일하면서 거의 아마 완치율을 따지면 거의 97% 이상은 될 겁니다. 겸손하게 얘기해도요. 특히 이제 아토피 있고 알레르기 비염, 집먼지 찐득이가 원인이다 하고 콧물을 질질 흘리고 이러는데, 콧물이 많이 나오는 사람은 8번하고 47번을 빼보시고, 기침을 목구멍이 간질간질하니 기침이 자주 나온 사람은 8번하고 4번, 18번을 빼보시고, 가래가 아주 많은 사람들은 8번하고 5번, 32번, 4번, 18번 빼준다고 하면은 아마 100명 하면 적어도 97명은 완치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항상 이 simcheon 생리학에서는 한 번 치료가 되면 재발하지, 적어도 10년, 20년 재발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는 그 근본 원인 치료는 8번이라고 하는 걸 꼭 명심하세요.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 속의 산도가 높아지고, 그 높아진 산이 혈액 속의 지방 단백질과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응고된 것이 바로 혈전이고 어혈이고, 이것이 혈관을 막는 주범이고, 혈관이 막혀서 피가 못 돈 시간이 길어질수록 산도가 높아지고 산의 강도에 따라서 응고물질이 달라지고 병명이 달라진다. 이것만 참고하시면은 웬만한 병들은 예방하고 가벼운 증세 같은 건 집에서 얼마든지 치료할 겁니다. 특히 이제 알레르기, 이제 비염 같은 거 콧물 많이 많이 나고 할 적에 47번만 빼서 어혈만 나온다고 하면 쭉 빠지면, 운 좋은 사람들이 어혈 처음 빼는데 처음부터 쭉 나온다고 하면 한 번 빼고도 봤을 때 가려움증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완화될 거고, 소음이 빨아들이는 피가 50% 정도 나오면서 근본적으로 8번까지 빼준다고 그러면 한 번 치료가 되면 적어도 10년, 20년은 같은 병 가지고 고생하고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예, 벌써 시간이 다 됐다고 하네요. 그럼 또 다음 주에 봐요. 여러분 반가웠습니다.